용사님 드디어 오셨군.
족장님!
파렴치한 보쉐 부족이 우리를 습격했어요. 아스카나가 어떻게 변했는지 가서 보세요.
대지의 아티팩트, 카이아의 영원한 응시, 내 손에 들어왔군.
안 돼! 저건 누구지? 대지의 아티팩트를...
명령을 따르겠습니다, 족장.
나는 제단으로 갈 테니 당신 숙부 데클라를 찾아. 당신들이 필요해. 어서 가! 공중을 통하면 더 빨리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어. 천둥부족의 용사들아, 공격! 저들이 원래 있던 곳으로 쫓아내라! 아스카나는 우리가 지켜야 할 구역. 반드시 이곳을 지켜야 한다. 이에는 이, 눈에는 눈, 목숨은 목숨으로.
얘야, 제때 와주었구나. 먼 곳에서 잠깐! 오거는 매우 멍청하지. 내게 저들을 속일 방법이 있어. 여기 오거 옷을 입고 저들로 변장하거라.
오, 보안이 저들과 다르군요.
우둔한 놈, 잘 봐라. 너희는 오? 오? 이 멍청아. 내 머리가 너보다 크니 사냥감은 내가 가져가.
그건 안 돼! <laughs> 여기가 어딘지 말해주면 사냥감을 너에게 줄. 당신 말대로 하지.
도와줘서 고마워요.
그럼
저들이 다 앞에서 기다릴게.
재밌어지는데.
때마침 도움이 필요해.
족장님, 철수해야.
보수의 오크들이 철수! 철수해! 어서 바르게에 올라타! 여기를 벗어나야 해!
어서 바르그에 올라타. 벗어나야 하네.
여기까지 하죠. 당신, 당신 말이 맞아요.
잠깐.
빌어먹을 오크. 오크의 영광을 위하여.
두 노인이 그를 막는 동안 재미있는 걸 만들었어. 자, 이걸 타고 못...
왼쪽으로 시점을 이동해 폭격 범위를 선택하세요. 오른쪽으로 시점을 이동해 폭격 범위를 선택하세요. 폭탄 투척! 놈들을 쓸어버려!
성공했군. 놈이 쓰러졌어. 지면으로 올라가 철수해야 해.
성공했어요! 어서 이곳을 빠져나가죠. 앞에서 기다릴게.
정말 힘든 전투였어. 저들의 피가 쓸모 있겠는데. 얘야, 가서 트롤의 피를 가져와.
위험한 기운이 느껴지는군.